안녕하십니까. 쉽게 배우는 조직신학 예순세 번째 시간입니다. 기독교 역사 속에서 교회는 왜 그토록 치열하게 그리스도의 신인성 교리를 두고 논쟁을 벌이고 싸웠을까요? 교회는 왜 그렇게 그리스도의 신인성 교리를 수호하려고 애를 썼을까요? 물론 성경이 두 가지를 다 말씀하고 있는 까닭에 진리로 받아들여야 하는 것은 당연합니다. 믿음의 선진들은 신인성 교리와 그 교리의 필요성에 대해서 성경을 들고 씨름하였고, 후대의 신학자들은 선진들이 확립한 교리들을 검증했습니다. 그래서 개혁주의는 역사적 개혁주의라고 말을 하기도 하지요. 성경적이지 않은 교리들은 후대의 검증에서 살아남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신학을 공부할 때 최신식, 최근에 제기되는 유행하는 새로운 사조보다는 오래된 책을 공부하는 것이 더 유익합니다. 제가 강의하는 조직신학은 제 생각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물론 저도 이 내용을 전적으로 동의하고 믿습니다. 그러나 제 말의 요지는 역사 속에서 속속들이 파헤쳐지는 신학적 검증 속에서 살아남은 조직 신학 체계를 강의한다는 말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다시 신인성 교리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인간으로 오신 이유는 무엇이냐? 다시 말해서 그리스도의 인성 교리는 왜 중요하냐? 첫 번째 이유는 사람의 죄와 형벌의 문제에 관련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인성을 가지셔야 할 이유는 죄에 대한 형벌을 친히 겪으시고 그 형벌의 대가를 직접 치르기 위해서였습니다. 몸과 영혼의 고통, 사람만이 짊어질 수 있는 이 고통과 죽음을 가지셔야 했습니다. 대속을 이루기 위해서 그는 참 사람이셔야 했습니다. 만일 그리스도가 사람이 아니라면 죄로 말미암아 부패한 인간이 죽음에서 벗어날 수 있는 길은 전혀 없습니다. 하나님과 죄인 사이의 중보자는 반드시 사람이어야 했습니다. 인간의 죄를 위한 속죄와 죽음의 사역을 대신하여 값을 치룰 수 있는 존재는 사람이어야 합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하실 수 없고 천사도 할 수 없고 다른 어떤 존재도 할 수 없습니다. 참 사람이신 그리스도만 가능한 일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왜 그런 일을 하지 못합니까? 라고 물어본다면 그것은 하나님의 속성을 전혀 염두하지 않은 질문이기 때문에 모순되고 어리석은 질문이라고 말하겠습니다. 몸과 영혼의 고난, 희생, 죽음을 위해서 성자 하나님은 인성을 가지셔야 했습니다. 하나님은 논리적인 분이시죠. 전능의 속성을 사용해서 자신의 공의와 부합하지 않는 방법, 예를 들면 죄값을 치르는 일이 없이 막바로 구원한다든지 하는 일은 계획하지도 실행하지도 않으십니다. 히브리서는 그분의 참된 인성이 어떻게 우리의 구원이 되는지 설명해 줍니다. 그러므로 저가 범사에 형제들과 같이 되심이 마땅하도다. 이는 하나님의 일에 자비하고 충성된 대제사장이 되어 백성의 죄를 구속하려 하심이라. 자기가 시험을 받아 고난을 당하셨은즉 시험받는 자들을 능히 도우시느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와 같은 혈육이 되셔야만 우리와 동일하게 시험을 받으십니다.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셨기 때문에 시험받는 우리, 넘어지는 우리를 능히 위로하시고 도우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참된 대제사장은 사람이어야만 했습니다. 하나님은 시험을 받으실 수도 없고 또 친히 아무도 시험하지 않으시기 때문입니다. 참된 대제사장이신 예수님은 우리와 동일하게 시험을 받으셨으나 시험을 이기신 분입니다. 히브리서 사 장 십오 절의 말씀에 주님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시는 대제사장이라고 말씀합니다. 이것이 예수님이 인성을 가지신 이유입니다. 예수님은 사람의 본성을 가지시고 우리와 같이 되시어 우리를 이해하시고 우리의 감정과 연약함을 아십니다. 그렇다면 그리스도의 신적 속성은 왜 중요할까요? 왜 교회는 그의 신성을 부인하는 이단들과 싸웠을까요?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는 하나님 그분께서 오셨어야 합니다. 그 이유는 이렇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이 어떤 사람의 죄를 완전히 도말하는 온전한 가치를 지니려면 하나님 자신께서 오셔야 했습니다. 우리 인생들의 죄는 무한하기 때문에 무한한 가치를 지닌 존재가 대속의 죽음을 죽어야 했습니다. 무한한 존재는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만약 그리스도가 하나님이 아니라면 구원은 성립될 수 없습니다.
죄인들의 구원을 이루기 위해서는 신적인 능력이 아니면 수행될 수 없죠. 왜냐? 죄인들의 구원의 문제는 진리와 공의의 문제이고 능력의 문제인데 이를 감당할 존재는 어디에도 없습니다. 아담은 완전했으나 타락했죠. 그와 같은 자도 구원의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고 타락했는데 아담 이후로 과연 어떤 사람이 죄의 값을 치르고 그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겠습니까? 재차 강조하지만 사람은 모두 타락했습니다. 그 누구도 행위로 하나님의 공의로움을 만족시켜 줄 수 없습니다. 율법에 완벽하게 순종할 수도 없습니다. 우리 모두는 자기 죄에 대한 값으로 사망을 얻지만 성자 하나님만이 율법을 완전하게 이행하고 죄가 없으면서도 동시에 하나님의 진노를 대신 감당하시는 순종을 하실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그저 우리와 똑같은 인간이기만 하셨다면 그의 죽으심은 다른 사람의 죄를 대신할 수도 죄를 사해 줄 수도 없습니다. 대속의 모든 사역에 있어서 실패하지 않고 실패 가능성조차 없이 완전한 순종을 하나님께 바치기 위해서 성자 하나님께서 오셨어야 했습니다. 율법의 완전한 순종과 십자가의 순종을 행하신 제이 위 하나님만이 우리를 율법의 저주로부터 해방시킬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구원과 대속을 이루시는 분은 그의 신성인가 인성인가? 신성으로 대속하셨는가? 인성으로 대속하셨는가? 라는 질문이 생길 수 있습니다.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두 본성의 연합, 즉 신성과 인성이란 속성의 교통의 원리 안에서 이해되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그의 신성과 인성은 한 위격, 한 인격 안에서 연합되었습니다. 그분은 신성과 인성을 완전하게 참으로 가지신 분입니다. 우리는 그의 신성과 인성이 각기 다른 본성이지만 한 인격 안에서 연합되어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런 분은 그리스도 한 분밖에 없고 그리스도만이 구속의 중보자로 합당하십니다. 따라서 대속 사역의 주체는 그리스도의 어떤 본성이냐가 아니라 그의 하나이신 인격이라고 말하겠습니다. 참 하나님이시며 참 사람이 위격으로 연합되신 예수 그리스도, 바로 그분이 우리 구원의 주체이십니다.
그리스도의 신성과 인성을 이해하는 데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기독교의 핵심 교리임에도 불구하고 제대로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우리의 자연적인 이해 범주로는 어려운 일입니다. 성경의 증거와 그것을 종합적으로 진술하는 교리의 도움을 받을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신인성 교리는 다음 강의에서 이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칩니다. 뉴욕 핸더슨 신학교의 이드보라였습니다.